네, 반갑습니다. 자, 슈퍼버스 코인이 지난 신규 상장 이후 주구장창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 이렇게 하락한 이유가 이제는 다들 아시겠지만, 역시나 락업 해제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락업 해제는 뭔지 다들 아실 겁니다. 초기 투자자, 기간 투자자들에게 매도를 할수 있게끔 풀어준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더 하락하는 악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수 있지만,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이 락업 해제가 오히려 폭락 전에, 더 크게 상승하는 호재로 작용이 될 겁니다. 그 이유로 세력 재단은 이 프로젝트 자체에 엄청나게 투자를 했고 세력들은 당연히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하니깐요. 비슷한 예시로 리플도 한때 논란이 있었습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 상승 조작을 했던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 드리자면 현재 이코인도 락업 해제 전에 마지막으로 엄청나게 한번 급등을 시켜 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락업 해제로 상승을 할때 우리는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지 못하면 세력과 재단들의 대규모 매도 폭탄이 풀리면서 가격은 다시 한번 곤두박질을 칠 겁니다. 우리는 이런 코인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락업 관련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면서 결국에는 어느 가격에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제 이름 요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락업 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까지 공유 드리면서 최소한의 손실이 아니라 최대한의 수익을 볼수 있게끔 도와드릴 겁니다. 이런 정보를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금전 요구 같은 거 일체 없으니까 걱정 마시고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 010 5434 6669 번으로 제 이름 요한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수익 낼수 있도록 5분 내로 빠르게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매매하는데 있어서 사는 코인마다 하락을 하고 다른 코인들 막상 오르는 거 보고 많이 배 아프고 힘드셨을 텐데. 지금 현재 보시면 지난 9월 달 구독자 소통망에서 진행했던 1000만 원 챌린지를 통해서 수익률 733% 달성한 모습을 볼수 있는데 이렇게 1일부터 말일까지 구독자 분들하고 같이 진행을 했고 지난 8월달, 7월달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수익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백날 말씀드리는 것보다 두 눈으로 직접 보고 확인하시면 아실 겁니다. 제 구독자 분들이라면 100% 무료로 금전 요구 없이 입장하실 수 있고, 그 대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매를 하면서 손실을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 매매할 시드머니가 없어서 부족해서 매매를 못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연말도 다가오는 만큼 여러분들 힘내실 수 있도록 500만원 상당의 USDT 테더 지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이벤트까지 하면서 돈을 주냐, 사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절대로 금전 요구 안 하니까, 금전 요구하는 데 있으면 100% 사기니까 조심하시고, 저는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 힘내실 수 있도록 선착순 100명까지 딱 드리고 있습니다. 저 또한 힘든 시기가 있었고 여러 번 청산을 당하고 크게 잃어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절실한지 알고 있고 여러분들 또한 코인으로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려고 지금 코인판에 띄어드신 거 압니다. 제가 여러분들 전부 다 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이벤트는 종종 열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500만원 상당의 태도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제 이름 두 글자 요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분한분 한분 확인되는 대로 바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익 챌린지는 누구나 참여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문자 주시면 이번 달 남은 기간 동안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종목 성장해서 수익 만들어 갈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가 정보도 그렇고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런 게 큽니다. 얘가 오를 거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은 사람과 함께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노하우까지 전수 다 해드릴 테니까 이제는 하락장이 지나고 나면 금방 불장인 만큼 준비 잘 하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대출을 통해서 빚을 내고 대부분 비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모아왔던 재산을 코인이나 주식에 투자를 하면서 많이 날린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도와드릴 거니까 모두 같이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금전 요구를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과감하게 차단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거 구독, 좋아요, 이거면 충분하니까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제가 여러분들이 이번 불장에 꼭 졸업하실 수 있도록 제가 다 서포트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매하는데 힘드신 분들 많으실 텐데, 지금 현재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어디서부터 진입을 해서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 부분을 조금이나마 해결해 보고자 이렇게 AI 지표를 통해서 매매가 수월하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인피니 바이낸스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4시간봉 차트인데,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12시간 만에 양봉이 급격하게 나오면서 업비트에 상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폭등이 나온 모습을 볼수 있는데, 지표가 이런 부분 하나하나 캐치를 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 갈수 있도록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표시가 떴을 때 매수만 했더라도 업비트 상장 전에 미리 선점을 해서 수익을 볼수 있었겠죠. 저 또한 이 코인으로 재미를 봤던 코인이기 때문에 이 코인으로 말씀을 드렸고 제가 4천만원 들여서 개발한 지표인 만큼 성능 하나는 확실하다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 구간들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로켓 표시가 뜰 때만 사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률 얻을 수 있었을 겁니다. 지금 여기 구간만 하더라도 이만큼이고, 여기 구간만 해도 이만큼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로켓 표시가 뜨고, 여기서만 매도를 했더라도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자리는 많았고, 지금 이런 식으로 표시가 뜰 때만 매매를 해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얻어가는데 큰 문제 없을 겁니다. 이렇게 로켓 표시가 뜰때 매수. 빨간색깔 화살표가 뜰때 매도하는 방식으로 준비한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똑같이 따라하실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빌선거 레소에서 급등을 했던 마이네이버 앨리스 4시간 봉 차트로 보시면 지난 관세빔을 피할 수 있는 빨간색깔 화살표 표시가 떴고 그리고 나서 관세빔으로 하락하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로켓 표시가 떴습니다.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본격적으로 상승세를 시작했고, 아직까지 빨간 색깔 이 표시가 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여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큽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표시가 뜬다면 매도를 하면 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이 지표 한번 받아보시면서 빨간색깔 로켓 표시 뜨면 또 매도 를 하면 되니까 이런 부분 잘 참고하셔서 매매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대응할 수 있도록 표시해주고 있기 때문에 쉽게 따라하실 수 있고 지표 또한 연말까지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힘내실 수 있도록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미리 받아가신 분들은 미리미리 사용하실 수 있고 한번 받은 지표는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빠르게 받아가시는 분들은 업데이트 또한 자동으로 적용되니까 추후에 업데이트를 통해서 더욱 정밀한 지표로 만들고 있으니까 먼저 받아가시는 분들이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고 지표받아가는 것도 어려운 거 없습니다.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제 이름 요한 두 글자 딱 보내주시면 AI 자동매매 지표 여러분들 한분한분 한분 확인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